자, 이번에는 연속방정식입니다. 연속방정식입니다. 연속방정식이란 뭐냐? 단면적과 속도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방정식이에요. 단면적과 유체의 속도 사이, 요 사이 관계를 나타내는 방정식, 그게 연속방정식이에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병이 여기 그림에서처럼 파이프가 서로 단면적이, 양쪽의 단면적이 다른 파이프가 있어요. 자, 이런 파이프가 있어요. 자, 이런 파이프가 있다고 칩시다. 요 왼쪽의 단면적 A1, 오른쪽의 단면적 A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요 놈이 왼쪽에서 압력이 가해져 가지고 여기 가득 채워져 있는 이 속 안에 유체가 채워져 있는데 유체가 요만큼이 이동했다고 칩시다. 여기서부터 이만큼 이동했다고 칩시다. 그럼 부피 변화가 얼만큼 일어나요? 요거를 델타 X라고 할게요. 델타 X. 그랬을 때 압력을 가했을 때 이 유체가 움직이는 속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V1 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면 요게 부피가 줄어들면 앞에서 자, 파스칼 원리에서 줄어든 부피, 늘어난 부피 같다 그랬죠? 자, 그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왼쪽에서 부피가 줄어들면 이쪽으로는 부피가 이 줄어든 것만큼 유체가 이쪽으로 나가겠죠. 그렇죠? 그 나간 양이 요만큼이 나갔다고 칩시다. 요만큼. 자, 요 나간 양 요거를 델타 뭐라고 할까요? 델타 X 했으니까 여기는 굳이 A2고 여기 나간 속도 V2라고만 해봅시다. 일단. 자, 그러면 얘가 나간 부피는 어떻게 나와요? A1 곱하기 델타 X만 해주면 되죠. 부피 변화는 얼마 일어나요? 델타 부피는 A1 곱하기 델타 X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만약에 시간 변화가 델타 T였다면, 델타 T 동안에 델타 X만큼 변했다면 V1은 어떻게 나와요? 델타 T분의 델타 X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델타 X는 어떻게 표현됩니까? 델타 X는 V1 곱하기 델타 T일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델타 X를 여기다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A1, V1, 델타 T가 돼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쪽에서 들어간 부피 변화예요. 이 부피 변화만큼 오른쪽이 일어나면 되는 거죠. 그럼 오른쪽에서의 부피 변화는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게 왼쪽. 자, 왼쪽이에요. 델타 V 오른쪽은 어떻게 나오겠어요? 단면적 A2 똑같이 하면 V2 델타 2 이렇게 해주면 되지요. 요게 X2라면 델타 X prime이라면 요게 델타 X prime은 V2 곱하기 델타 2 요거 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렇게 나와요. 이거 두 개가 부피 변화는 똑같아야 되니까 같다고 해주면 되죠. 자, 같다고 해주면은 A1, V1 델타 T하고 A2, V2 델타 T하고 같아요. 델타 T 없어지죠. 따라서 뭐가 나와요? A1, V1은 A2, V2와 같다. 요거 나오죠. 즉 왼쪽에서 이 변화, 단면적 곱하기 속도는, 유체의 속도는 오른쪽에서의 변화, 오른쪽에서의 단면적 곱하기 유체의 속도와 같다. 자, 그럼 뭘 할 수가 있어요? 자, 요 놈이 커지면, 즉 단면적은 변화 없이 속도가 빨라져요. 속도가 빨라져서 전체값이 커졌어요. 전체값 커지면 오른쪽 A2는 또 크기 변화 없으니까 요게 빨라져야 되죠. 전체값이 커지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파이프의 이 주둥이가 작으면 작을수록 물이 이쪽에서 뿜어져 나오는 속도가 빨라지는 겁니다. 이쪽에서 유입되는 물의 양은 똑같은데 이쪽에 구멍이 작아 보세요. 그러면 동일한 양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동일한 양이 나와야 되니까 속도가 빨라져야 되잖아요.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압 호스라고 하는 것들이 물줄기가 분출돼서 나오는 그 입구 구멍이 굉장히 작단 말이에요. 그런데 왼쪽에서는 계속 물을 일정한 압력으로 공급해주고 여기는 구멍이 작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빠른 속도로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고압 호스가 나오는 겁니다. 구분이 가시죠?
자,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연속 방정식을 한 건, 이 연속 방정식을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유체의 흐름이 정상적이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연속 방정식을 하기 위한 유체의 전제 조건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이상유체라고 하는 겁니다. 이상적인 유체. 그 이상적인 유체의 첫 번째 전제 조건이 정상 흐름이어야 됩니다. 이 정상 흐름이라는 건 뭐냐? 어떤 한 지점에서의 액체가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움직여요. 일정한 속도를 가지고 움직여요. 변하지 않고 일정한 흐름을 일정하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속도가 일정하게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흘러가는 유체, 그걸 갖다가 정상 흐름 유체라고 해요. 이거를 정상 흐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비압축성이어야 됩니다. 자, 요 조건이 되기 위해서는요, 유체 자체가 압축이 일어나면 안 돼요. 그러면 밖으로 나오는 값은 달라질 거 아니에요. 속 안에서 압축이 일어나 버리니까. 압축이 일어나지 않고 흘러가는 현상을 비압축성 흐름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조건이 되기 위해서는요, 비점성이어야 돼요. 점성 뭐죠? 끈적이는 거죠. 끈적인다는 얘기는요, 유체가 나가려고 하는데 붙드는 거죠. 붙드는 성질이죠. 그러한 점성이 없는 흐름에서 이게 성립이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뭘까요? 자, 보세요. 여기서 지금 유체가 압력을 받아서 흘러가요. 흘러가는 도중에 이게 똑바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일정한 속도로. 그래서 정상 흐름이어야 돼요. 그리고 유체 자체가 압축이 안 일어나야 돼요. 비압축성이어야 돼요. 유체가 흘러가면서 흘러가면서 점성이 없어야 돼요. 끈적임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비점성 흐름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유체가 똑바로 갈 거는 똑바로 가던 건 계속 똑바로 가야 되죠. 회전하거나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비회전 흐름이어야 됩니다. 이러한 전제 조건이 있을 때 이게 만족을 해요. 연속 방정식이. 또 이러한 전제 조건이 있을 때 베르누이 법칙이 성립이 돼요. 베르누이 방정식이 만들어진다고요.
유체의 흐름에서 굉장히 중요한 방정식이죠. 자, 그럼 베르누이 방정식을 한번 봅시다. 베르누이 방정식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책에 있는 그림을 이용해 봅시다. 책에 있는 그림을 그리면 요놈이 여기서 파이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가다가 균일한 파이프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위아래를 똑같이 그려놨죠. 그래놓고 유체가 이동하는 거를 표현해놨어요. 자, 위아래가 같은 그림이라고 하세요. 자, 여기가 이제 기준점이에요. 기준이고요. 여기가 출구 기준. 여기가 출구 기준이라고 하세요. 여기는 입구 기준이고, 여기에서 유체가 들어가요. 유체가 들어간다 칩시다. 압력 P1, 속도 V1. 자, 이 유체의 딱 중간 지점 높이 요거를 Y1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시간 T가 걸려요. 이거는 시간축이에요. 여기 시간을 나타내는 거, 위치, 거리도 X지만 시간이에요. 시간도 됩니다. 델타 T가 흘러갔을 때, 델타 T가 됐을 때 부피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요게 요만큼의 지금 부피를 따지는 거예요. 델타 T가 됐을 때 요 놈의 부피가 이렇게 왔어요. 이만큼 왔어요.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이 부피만큼 얘는 나가야 되죠. 그렇죠? 그 나간 부피, 자, 이렇게 해봅시다. 여기에서 속력, 이거의 속력을 V2라고 할게요. 이렇게 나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단면적 압력을 P, 뭐라고 했죠? P2라고 했죠. 오케이. 그럼 저도 P2. 요거의 높이, 중간까지 높이를 Y2. 델타 T가 됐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이때가 T이고 델타 T가 됐더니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앞에서 일과, 유체에서 일과 에너지에서 일은 바로 뭡니까? 운동에너지죠. 요게 운동에너지 변화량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과 운동에너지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운동에너지 봅시다. 요 놈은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어떻게 구해? 나중 운동에너지에서 처음 운동에너지 빼주면 돼요.
그러면 운동에너지는 뭐였습니까? 2분의 1 mv제곱이죠. 그럼 이거는 2분의 1 요거 질량 변화한 거, 요게 델타 M, 부피 mv제곱이 부피가 아니라 속도 v2의 제곱 빼기 2분의 1 델타 M 들어간 거 요거죠. 처음 요거죠. 요만큼 들어갔죠. 그쵸? 그럼 v1 제곱 요거 해주면 되죠. 자, 그런데 델타 M은 뭐였어요? 밀도로 하면은 델타 V분의 델타 M. 따라서 델타 M은 밀도 곱하기 부피 변화. 그럼 요거는 묶어놓으면 2분의 1 델타 M 묶어내면요, 요거 써주면 되죠. 로 델타 V, 그 다음에 V2 제곱 빼기 V1 제곱. 그렇죠? 자, 이게 1이에요. 운동에너지예요. 유체가 흘러갈 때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예요. 그럼 1을 봅시다. 1. 자, 이건 유체 해준 1은 여기 있던 유체에 의해서 이게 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력만큼 이게 유체가 올라가야 되죠. 이만큼에 해당하는 부피가 유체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길 빠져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즉 중력에 의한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일 있죠. 그렇죠? 중력에 의한 거는요, 중력은 아래쪽 방향인데 위쪽으로 올라가니까 중력에 의한 일은 마이너스가 되죠. 포텐셜 에너지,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요, 뭐가 돼요? 그러면 얘에다 가해준 전체 일은 뭐예요? 중력에 의한 거와 X축 방향에 의한 거 있죠. 두 개를 합한 거란 말이에요. 즉 X축 방향은 뭡니까? 이거는 압력에 의한 일이에요. 이쪽 압력에 의한 거. 따라서 중력에 의한 거와 X축 압력에 의한 일을 합한 게 요 유체가 갖는 전체 일이란 말이에요. 그 전체 일이 바로 요걸로 나타나는 거예요. 운동에너지 변화로. 자, 그럼 하나씩 해봅시다. 자, 지금 마이크 줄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마이크 줄 좀 이렇게 고정 좀 시키고요. 자, 됐습니다. 한번 하나씩 해봅시다. WG, 중력에 의한 포텐셜 봅시다. 뭐예요? MGH죠. 그럼 질량은 델타 M이죠. 델타 M, G, 높이 차이죠. 높이 차이. 낮은 값에서 처음 값 빼면 되죠. Y2 빼기 Y1. 자, 그런데 중력과 중력 가속도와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돼요. 근데 델타 M은 뭐라 그랬어요? 델타 M, 밀도 곱하기 부피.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로 G 앞으로 묶어낼게요. G 델타 M 대신 했으면은 델타 V 그 다음에 Y2 빼기 Y1. 자, 이게 중력에 의한 potential이에요. 자, 그럼 압력에 의한 거는요. WP는 압력에 의한 건 어떻게 나타나죠? 1이 압력에 의한 건 앞에서 F 곱하기 X 아닙니까? 압력은 1은 압력에 의한 건 힘 곱하기 델타 X란 말이에요. 이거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힘은 P 곱하기 A였고 델타 X 하니까 뭐예요? 이거 부피죠? 그렇죠? 그럼 뭐예요? P 델타 V란 말이에요. 됐습니까? 자, 이거는요. 들어간 거하고 나온 거 따져야 돼요. 압력. 자, 그럼 여기 들어 P1 요거에 의한 압력과 요거는요, 유체에 가해주는 압력이죠. 이건 유체가, 여기선 유체가 밖으로 나가는 압력이죠. 밖에다 가해준 압력이죠. 됐습니까? 유체에 가해준 압력은 플러스지만 유체가 밖에다 해준 거는 마이너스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유체가 받은 게 플러스니까. 유체가 방출한 건 그럼 마이너스가 돼야 되죠. 따라서 요거는 왼쪽에서 WP는요, 여기 P1에, 요거는 P1에 의한 W는 플러스지만 유체가 받은 거예요. P2에 의한 W는 뭐예요? 마이너스예요. 이건 유체가 밖에다 해준 거예요. 따라서 이 WP는 P1에 의한 거 플러스니까 어떻게 돼요? 요거죠? P1 곱하기 델타 V. 됐습니까? 요거에다가 P2에 의한 거 합해줘야 돼요. P2에 의한 거 P2 곱하기 델타 V. 네, 요거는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 그래서 요거 하면은 P1 델타 V 빼기 P2 델타 V가 된단 말이에요. 자, 이걸 마이너스로 묶어내면은요, P2 빼기 P1 델타 V예요. 자, 그럼 따라서 전체 W 값은 W 중력에 의한 potential과 압력에 의한 거, 압력에 의한 1, 요걸 합하면 되죠. 그러면 중력에 의한 건 뭐였어요? 요거였어요. 마이너스 로 G 델타 V Y2 빼기 Y1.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P2 빼기 P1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 값이 뭐랑 같으면 돼요? 요거랑 같으면 된단 말이에요. 요거랑. 그럼 같다고 놔보세요. 같다고 놓으면 2분의 1 로 델타 V V2의 제곱 빼기 V1의 제곱, 요거랑 요거랑 같아요. 마이너스 로 G 델타 V Y2 빼기 Y1 빼기 P2 빼기 P1 델타 V. 양쪽에서 델타 V는 없어져요. 그렇죠? 자, 이걸 정리해 봅시다. 이걸 정리하시면요. 2분의 1 로 V2 제곱 빼기 2분의 1 로 V1 제곱은 요거 하면요. 마이너스 로 G Y2 더하기 로 G Y1, 그렇죠? 빼기 P2 더하기 P1이에요. 자, 그러면 2, 첨자 2가 걸린 거는 왼쪽으로 보내고 1이 걸린 거는 오른쪽으로 보내볼게요. 그럼 2 걸린 걸 왼쪽으로 하면요. 2분의 1 로 V2 제곱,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면 되죠? 플러스 로 G Y2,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면 되죠? 플러스 P2. 자, 이거 넘어가면요. 2분의 1 로 V1 제곱 더하기 요거죠? 로 G Y1 더하기 P1. 이 관계가 성립이 돼요. 이거를 베르누이 방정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게 베르누이 방정식이에요. 여러분, 이 내용이 좀 복잡하죠? 그럼 이 베르누이 방정식을 어떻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에요. 즉 무슨 얘기냐? 입구에서 갖는 에너지 총합은 출구에서 갖는 에너지 총합과 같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갖는 에너지 뭐 있어요? 유체가 움직이니까 운동에너지 있죠. 자, 이걸로 표현됐죠? 그 다음에 요 유체가 지상으로부터 떨어져 있으니까 포텐셜 에너지 있죠. 요거 포텐셜 에너지 있죠? 그 다음에 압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에너지 있죠. 부피 변화 에너지.
됐습니까? 그놈이 나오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에너지 총합은 언제나 같다는 얘기예요. 이게 베르누이 방정식이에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유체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요. 움직이지 않는다면 V가 얼마예요? V1하고 V2하고 0이죠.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렇죠? 그럼 움직이지 않을 때는 베르누이 법칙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의 압력 P1 더하기 요거 potential 로 G Y1은 뭐와 같아요? 여기에서의 압력 P2 더하기 로 G Y2, 이 potential 요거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거를 하기 위해서 P2를 남겨놓고 이걸 다 넘겨보세요. 넘기면은 P2는 P1 더하기 로 G 하고는 뭐가 돼요? Y1 빼기 Y2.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 뭡니까? 어디서 봤습니까? 앞에서 했죠? 어디 있어요? 자, 여기 압력 구할 때 했지 않습니까? 여기 요거 했지 않습니까? P는 P1 더하기 P0 더하기 요 형태라는 거. 요 형태라는 거. 똑같죠? 그렇죠? 높이 올라갔어요? 그럼 압력 낮아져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럼 압력 높아져야 되고. 그거랑 똑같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유체가 흐르지 않는다면. 고유한 상태에서. 그럼 만약에 높이가 일정하면서 유체가 흐르다. 즉 높이가 일정한 파이프에서 유체가 흘러가요. 유체가 흘러가요. 그럼 높이가 일정하니까 Y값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Y2하고 Y1이 0이란 말이에요. 그때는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뭐가 돼요? 2분의 1 요거 남죠? 로 V2의 제곱 더하기 P2는 요거는 0이고 나올 때 2분의 1 로 V1 제곱 더하기 P1 요거랑 같다는 얘기죠. 어떻게 쓰이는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베르누이 법칙까지 마쳤습니다. 베르누이 법칙까지. 그 다음 장은요, 15장 단순 조화운동입니다. Oscillation, 진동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